모두 다 정말 할 수 있다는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척추측만, 오다리, 평발, 무지외반, 거북목.
그 다음에 거북목까지 다섯 개를 교정한 <laughs> 고객님이 오산에서 원주까지 오셨는데요.
네. 어, 네. 소금물을 먹기 시작하니까 소화랑 뭐 축농증, 비염, 뭐 목 두통, 스트레스 등등 다 같이 좋아지는 그 경험도 해서 무지외반이랑 평발, 측만증, 거북목 등 진단을 받았었는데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실비보험이 가입이 안 된 상태라 그 정도, 네, 수술까지 하면 더 사오백 정도 드는 금액이었는데 그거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음. 네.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걷고, 그 다음에 뭐 병원도 다른 데도 가봤지만 걷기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교정을 했는데, 한번 소감 좀.
네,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종합병원이라는 큰 이제 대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었는데 무지외반이랑 평발, 측만증, 거북목 등 진단을 받았었는데요.
네. 네. 네.
총 이십 회 정도 저보고 물리치료와 도수치료를 병행하라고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실비보험이 가입이 안 된 상태라 네, 네, 그 정도, 네, 수술까지 하면 더 사오백 정도 드는 금액이었는데 그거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게 또 유튜브 같은 곳 찾아보다가 바른걸음연구소로 이신맥 원장님께 연락을 드렸었는데 어, 이제 일 년 동안 걷고 지금 또 제 상태를 보니까 모두 다 정말 할 수 있다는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얼마죠? 아, 삼백만 원 날아가는 거였죠. 음. 네. 아. 네네. 좋아요, 좋아요.
네, 다 교정했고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어, 진짜
거짓말 제가 얼굴도 좋아지고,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소금 먹은 것도 한번 얘기해 줘요.
음, 음. 아, 원래 장도 안 좋고 이게 속이 사실 더 안 좋았었는데 소금물을 먹기 시작하니까 소화랑 뭐 축농증, 비염, 뭐 목 두통, 스트레스 등등 다 같이 좋아지는 그 경험도 해서 소금물도 정말 오소틱만큼 네네네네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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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먹고 있죠. 어. 원래 사십구 킬로그램로 왔는데 체지방률 이 퍼센트로 왔는데 지금 한 십일 퍼센트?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십이 퍼센트?
십삼, 십일, 십삼.
십삼 퍼센트?
네.
거의 정상이 된 거죠.
네, 그쵸, 그쵸.
거북목 이제 거의 이렇게 이러고 오셨는데, 거북목 사례도 제가 요-, 여기 가운데다 올려드릴 거예요.
어, 맞습니다. 원래 이렇게, 네.
네. 거북목이었고, 그 다음에 오다리였던 것도 많이 이제 붙었고, 오늘 이제 보니까 거의 완전 붙었고, 그 다음에 무지외반도 엄지발가락 밑에가 많이 튀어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거의 들어갔고, 그 다음에 평발도 아치는 다 이제 정상으로 다 생겼고, 그 다음에 측만도 끝내는 이제 발, 머리끝과 발끝이 이제 맞아야 되는데 그 부분도 이제 거의 다 맞아서 이렇게 교정된 사례가 일단 뭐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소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완전히 다. 네. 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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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네. 어, 네. 아, 주변에 더 홍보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체형 교정이나 재활을 한다라는 것 자체에서 발교정이랑 걷기 교정을 빼먹고 하는 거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음,
그래서 돈을 많이 들여도 이렇게 돈이 많이 안 들어도 이렇게 <laughs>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엄한 데서 너무 많은 이제 시간과 노력을 하지 마시고 바른걸음연구소에 한번 찾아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 또 이제 트레이너 분들이나 또 재활이나 전문으로 하는 물리치료사분들 제휴 문의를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네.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척추측만 오다리, 평발, 거북목 등을 교정한 고객님이 원주에서 오셨습니다. 고객은 다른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지만 원하던 결과를 얻지 못했고 연구소에서 교정을 받으며 걷기 운동과 소금물 섭취로 건강이 좋아져 체지방이 감소하고 거북목 등의 증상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바른걸음연구소는 체형 교정과 재활을 통해 발교정과 걷기 교정을 제공하고 있으며 상담과 트레이너, 물리치료사 제휴도 가능합니다.